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또 5절이 뭐 주의 지파 주께서 주께서 음침 주께서 원수 주께서 내 원수의 주께서 잊어버렸네. 주께서 원수의, 예? 주께서 내 원수의 음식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에. 아멘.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아멘.